안 돼! 안 돼! 제가 이거 녹화 안 켜놓고 얘 보통까지 만들다가 이제 딱 녹화 킨 다음에 여기까지 만드는 거 찍었는데 녹화를 깜빡하고 안 켜고 있었어. 그냥 OBS만 켜놨어. 요즘 이런 일이 왜 자꾸 생기는 거지? 자, 어쨌든 한번 다시 알려드릴게요. 지금 두 번째 알려드리는 건데, 자, 1단계 누구나 겜. 자, 1단계는 누구나 깹니다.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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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 쾅. 오케이. 핫. 아, 1단계 너무 쉽고요. 자, 2단계. 2단계는 뭐냐? 자, 쉬움입니다. 쉬움. 이것도 거의 누구나 깰 수 있죠. 메탄 점프가 있긴 하지만. 호차. 호잇! 호잇! 오케이. 예. 보통. 아까 전에 깨는데 좀 애들 먹었는데, 3단계 보통. 자, 올라가서. 아! 아니, 왜, 아니, 왜 안 돼? 돼야지. 어쨌든 사다리까지 다 깼답시면은 또 여기 슬라임이 있어요. 슬라임을 가서 보통 왜 이렇게 어렵냐? 헛! 오케이. 다 테스트 해보고 녹화 켰죠. 자, 여기는 이제 못 깨. 이제 여기서부터는 나는 못 깨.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4단계 조금 어려움. 나도 못 겜. 봐봐. 보면은 올라오시면 바로 회오리 파쿠르 2개 있고, <laughs> 이건 좀 지우자. 여기 2개 있고, 그리고 여기 바로 4칸 점프. 그런 다음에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여기 두 칸 위로 올라가야 돼. 두 칸 위로. 두 칸 위로 가서 슬라임 점프를 하고 두 칸 파쿠르. 자, 여기 5단계 완전 어려움. 한 번에 깨면 롯데타워 사 줌. 자, 여기는 시작하자마자 두 칸 파쿠르야. 이건 기본이지 이거는. 그리고 여기로 딱 넘어오면은 딱 얼음 콩콩이 8칸을 뛰어야 돼. 되거든요. 이제 11칸까지도 11칸. 여기는 뭐냐, 이렇게 다 지나가야 됨. <laughs> 할 수 있을지 모름. 자, 그리고 딱 여기 넘어오면은 세 칸 파쿠르. 못함, 못함. 나 못함. 나 절대 못함. 나 절대 못함. 나중에 메이 한번 시켜봐야겠다.